자, 요번에는 절대값이 있는 문제 주어졌네. 절대값 해를 구하라. 절대값이 뭐보다 작다 이랬을 때는 큰 놈보다 작고 작은 놈보다 크다라고 해라. 절대값이 뭐보다 크다 이럴 때는 큰 놈보다 크고 작은 놈보다 작다. 이것이 이제 하나의 공식화되어진 이론이다. 그럼 주어진 식은 요놈의 음수를 해준 거, 요놈의 양수를 해준 거, 요 식이 나왔다. 요 식만 되면은 그 다음 앞에서 풀었던 거와 똑같지. 왼쪽 풀어주고 오른쪽 풀어주고 교, 교집합이 되어진다. 되셨지? 음. 요거는 아까 어째 풀으라더나. 앞 시간에. 요놈, 요놈이 제로가 되어지는 거야. 일하고 이를 갖다가 기점으로 해서 기역 영역, 니은 영역, 디귿 영역. 등호는 한 군데만 들어간다. 그제? X가 일보다 작다. 등호 빠질지? 요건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이보다 작다. 등호 빠질지? 이보다 크다. 등호는 한 군데 꼭 붙어줘야 된다. 그러니까 일보다 작을 때는 음수되고 음수된다. 음수되고 음수된다. 그 다음 풀어지는 거는 되어지지. 그래갖고 이 답, 기역, 니은, 디귿 답의 합집합이 되어진다. 절대값은 요럴 경우, 요럴 경우 뭐 이래갖고 이 답이 합집합이 되어진다. 교집합이 아니고 그거 조심하면 돼. 합집합이 되어진다 하는 거. 위에 가고 밑에 가고 또 약간 헷갈린다, 그래? 음. 밑에 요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로 학생들이 헷갈리는 부분을 내가 걸어 적어 놨다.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일보다 작다 이러면 그런 X는 없지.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일보다 작다 없지. 등호가 두 군데 붙어 있다. 이게 두 개를 만족하는 거는 X가 일일 때 한 번 B다, 그죠? 이 오와, 오와, 오와는 합집합, 바로 요놈과 마찬가지다. 오와. X 일보다 크거나 같던가 일보다 작다 이럴 때는 합집합이니까 모든 실수다. 전부 다다. 이렇게. 조금 깊은 뜻이 있으니까 요 십사 번 문제는 열심히 해갖고 대충 되었다 하지 말고 확실히 하도록 해라. 등호가 들어갔다 나왔다 이러면서 틀리면은 안 된다. 확실히 들어가고 확실히 빠지도록 공부해야 된다. 됐지?